헬로 카봇!
난 아이언트. 반갑다, 차탄.
안녕, 아이언트.
아이언트, 차탄이 아빠 차를 고쳐달라는데? 저 찬가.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친구, 고치길 원해? 진정으로 원하냐고?
응, 물론이지.
알았다. 카봇 크루 엔지니어 팀 간다!
아, 로봇이잖아?
지금부터 저 차를 고친다. 임무 시작!
고치자, 고치자.
우와!
말도 안 돼. 완전히 새 차가 됐잖아 이거. 어? 어? 아!
안 돼!
아이언트 타임 아웃! 아이언트 Transformation! 타임 아웃을 사용하면 잠시 동안 시간이 멈춘다. 자, 이제 카봇 크루 저 트럭을 분해한다.
분해하자, 분해하자. 와!
야, 비켜! 안 보이잖아!
쟤들 어디서 나온 거야? 지금부터 분해 시작한다. 3, 2, 1.
아, 고마워, 아이언트. 그리고 카봇 크루팀도 수고했어. 어? 못 보던 큐브 칩인데? 컨버스터? 좋아, 이걸로 결정! 헬로 카봇!
차오, 차탄 반가워.
우와, 오픈카다!
나는 카봇 중에서 가장 멋진 패션과 낭만을 사랑하는 카봇 컨버스터야.
아,
하!
어?
우와!
내 사인이야. 기념으로 가지라고.
아, 그래, 고마워.
그런데 어떤 일로 부른 거지?
아, 이 과자를 누가 만들었는지 알고 싶어.
어호, 과자라! 요리라면 또 내가 최고지. 일단 과자의 성분 검사. 이럴 수가!
응?
이 과자에 나쁜 성분이 잔뜩 들어있는데.
뭐라고?
당장 찾아서 없애야겠어. 하! 시저검 과자 성분 추적! 자, 타라고 친구. 호! 치! 하하! 차오, 악당!
아, 짜증나. 또 깡통 로봇이잖아.
깡통 로봇이라니! 난 세상에서 가장 멋진 카봇이라고!
어?
내 사인이야. 기념으로 가져. 감히 내 사진을! 하하하, 괜찮아. 난 그런 걸로 화 안 내니까. 하지만 사람들을 괴롭히는 건 절대로 용서할 수 없지. 맞는 말이긴 한데 상대를 위한 거짓말까지 못하게 하는 바람에 싸움을 일으킨 죄, 나쁜 과자 성분으로 사람들의 건강을 해친 죄, 그건 어떡할 거야? 어우, 신기한데. 애에게 겨우 과자 그 정도야 얼마든지 맞아주. 면 안 되겠네. 시작함! 피할 수 없다면 막아야지. 강력한 방어막 카테나치오! 이번엔 내 차례다. 시저검 콜픽!
잘했어! <laughs> 컨버스터 최고!
이쯤이야. 하하하하하. 어? 아차, 이번엔 같이 찍을까?
거짓말은 분명히 나쁘지만 친절한 거짓말은 가끔 필요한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말보다 상대를 생각하는 마음이겠죠? 헬로 카봇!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럭키펀치입니다. 저를 불러주셔서 마음 깊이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우와, 반가워! 럭키펀치, 배추에 있는 벌레 좀 잡아줄 수 있어?
Transformation!
에이, 배추벌레 잡으라고 부른 거야? 에이, 기분 나빠. 날 뭘로 보고? 펀치, 제발 투덜대지 좀 마. 아, 차탄, 우리를 작게 만들어줄래요?
알았어. 헬로 카봇 미니!
럭키 스캔! 저기 있다. 실례합니다. 벌레님을 체포합니다. 공기 압축포!
우와, 펀치 잘 잡는데!
참나, 칭찬한다고 내가 좋아할 줄 알아?
에휴, 펀치는 참 까다롭네.
여기도 실례합니다. 공기 압축포 발사! 오, 이거 의외로 힘드네. 이렇게 해서는 오늘 하루 종일 해도 안 되겠다.
혹시 다른 방법 있어?
있지! 바로 헷! 빛의 충격파! 지금이야, 럭키! 공기 압축포 발사!
우와, 한 방에 다 잡다니! 럭키 펀치 최고! 이제 배추만 캐면 돼.
에? 배추 캔다는 말 없었잖아!
걱정 마. 도와줄 카봇을 불렀으니까.
공기 압축포!
카봇, 빨리 숨어!
맞습니다, 손님. 1+1 행사하고 있습니다. 나쁜 일을 하셨으니 한 대 맞고 한 대 더 맞으셔야죠.
내가 맞는다고? 누구 맘대로?
이 압축포! 펀치 카드! 감히 우리가 캔 배추를 훔쳐가? 화가 난다, 화가 나! 빛의 충격파!
아이고 머리야. 어?
손님, 1+1 행사로 빛의 충격파에 이어 회오리바람 들어갑니다.
예! 차탄, 배추 모두 찾았습니다.
<laughs> 고마워! 럭키펀치 모두 최고!
도깨비 방망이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다!
도깨비 방망이?
그건 바로 이겁니다. 럭키펀치 도깨비 플러스!
어? 저게 뭐야?
우리는 럭키펀치 도깨비! 먹는 걸 원하신다면 먹을 것 나와라! 뚝딱!
아, 햄버거다!
그거 막 먹으면 안 되는데!
우와.
그 햄버거에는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가 왕창 들었거든!
이거 매워라! 물 줘!
물이 필요하다면 물 나와라! 뚝딱! 어라, 그거 막 마시면 안 되는데!
또 왜?
그건 세상에서 제일 신 레몬즙과 식초를 넣은 물이거든! 하지만 건강에는 아주 좋아!
날 화나게 했겠다.
너무 지독해서 코가 마비될 것 같아.
아무거나 먹더니 뱃속이 완전히 쓰레기장이네! 에이, 더러운 가스를 없애려면 방법은 하나! 가스는 불만 나면 터지는 법! 깨비불 공격!
이겼다! 그런데 럭키펀치 도깨비였어?
아, 이런, 들켰다! 그렇다면 사라져라! 뚝딱!
어? 럭키펀치 어디 갔어? <laughs> 야, 진짜 도깨비 같네. 헬로 카봇!
우와, 헬리콥터잖아!
날 불렀나? 시계 돌리며 부탁해.
어? 시계 돌리며 부탁해가 뭐야?
너의 이름. 어머니는 자격증 흔들며 다 하네. 아버지는 범인 잡으러 후다닥. 강아지는 소시지 먹고 멍멍 아닌가?
아이누크는 사람의 특징으로 이름을 부르거든.
그런데 날 왜 불렀지?
아이누크, 발전소 안에 부상자들이 있다.
부상자라고? 그렇다면 빨리 말했어야지. 카봇 크루 레스큐팀 출동!
응?
부상자는 지하 2층에 있다. 빨리 서둘러!
레스큐팀 수고!
엔지니어 팀 수고!
응?
길이 막혔다. 빨리 벽을 뚫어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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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래로 밧줄을 던져. 와, 심장이 뛰고 있다. 이 사람도 으아, 심장이 안 뛴다.
심장이!
당장 응급조치 시작해! 빨리 서둘러!
알았다, 오버. 심장 충격기 작동. 3, 2, 1. 어, 심장이 뛴다. 뛰어.
야!
아이누크 transformation! 아이누크 로켓 부스터!
힘내! 아이언트! 아이누크!
구조용 레이저 발사! 용접 끝!
수리 끝! 구조 끝!
내 친구 시계 돌리며 부탁해야. 난 너의 슬픔과 아픔까지 짊어질 준비가 돼 있어. 네가 힘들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난 언제든지 날아온다.
고마워, 아이누크. 아니, 멋진 말만 골라해.
반갑다. 시계 돌리며 부탁해.
우리도 반가워.
오늘은 정말로 멋진 친구 아이누크와 카봇 크루 레스큐 팀을 만났습니다. 스타피너? 응? 응? 헬로 카봇! 우와, 전투기다!
여기는 스타피너, 차탄 반갑다.
나도 반가워, 스타피너!
앞에 보이는 우박구름을 없애줄 수 있나?
우박구름? <laughs> 그런 건 일도 아니지. 내가 구름을 모두 흩어버리겠다. 스타피너, 애프터버너! 자! 아이야, 이거 우박이 장난이 아닌데? 하지만 나 스타피너 앞에 불가능은 없지. 스타피너 롤링! 아따가, 아유, 이거 쉽지 않네. 아이고, 어지러워. 이 방법으로는 어림도 없겠는데? 걱정 마, 친구. 다시 말하지만 나 스타피너에게 불가능은 없으니까. 스타피너 transformation! 구름을 한꺼번에 날려버리는 거지. 스타스피너 에너지 충전! 스타스피너 발사! 이제 마지막이다. 스타스피너 발사! 진작 이럴걸. 괜히 고생만 했네. 어쨌든 우박구름 제거 끝! 기분 좋은걸? 한 번 더 날아볼까?